조셉 황의 부동산 채널. 자, Festival condo 분양 지원서 instruction이 거의 자정이 다 되어서 나왔습니다. 지금 뭐 저도 일하다가 새벽 한 2시? 2시 됐네요. 그래서 요거 잠깐 이제 설명드리려고 영상을 만들었는데요. 내일 밤늦게부터죠. 그러니까 오늘이죠. 12시가 넘었으니까 9월 9일 오후 11시 59분부터 온라인 접수를 시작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었죠. 가구당 한 개의 유닛만 구입이 가능한데요. 구입을 희망하시는 가정에서는 지금 보이시는 것과 같이 1지망 그리고 2지망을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. 뭐 one bed den으로 할 건지 아니면 two bed로 할 건지, 뭐 bathroom은 two bath로 할 건지 one bath로 할 건지 뭐 선택 가능하고요. 층도 이번 분양 건물이 55층이니까 뭐 30층 미만은 저층, 뭐 고층은 50층 이상 이런 식으로 해갖고 층을 뭐 저층, 중층, 고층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뭐 락커도 필요가 없으면은 뭐 no라고 하면 되는데 필요하게 되면 무조건 이제 락커 같은 경우 waiting list에 등록을 하셔야 되고요. Parking은 구입이 가능한데 two bedroom 이상부터만 구입이 가능합니다. 이 구입 가능 금액은 제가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구입을 희망하시는 손님들의 그 뭐 이름, 주소, 전화번호, 이메일, 운전면허증, SIN number, 그리고 뭐 직업 등이 필요하고요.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다 입력을 하게 됩니다. 온라인 접수할 때. 그리고 운전면허증 같은 경우는 이제 사진을 찍어서 제게 보내주시면 온라인 접수하면서 운전면허증을 이제 업로드 하게 되고요. 그리고 해당 builder의 그 변호사 앞으로, 해당 builder의 변호사 앞으로 bank draft를 만드신 후에 사진을 찍어서 제게 보내주시면 그것도 온라인 접수하면서 업로드하게 됩니다. 가끔 builder들이 분양할 때 bank draft를 만들어서 카피를 보내달라고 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. 근데 builder 입장에서는 계약을 원하시는 손님들의 그 어떤 assurance를 보는 거죠. 나는 확실히 하겠다 라는 뭐 그런 의지 그런 건데요. 유닛을 받게 되면 만들어 두었던 bank draft를 사용하시면 되고요. 유닛을 받지 못하신다면 그래도 꼭 유닛을 받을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만약에 받지 못하신다면 본인의 은행에 입금시키면 됩니다. 그리고 인센티브로 이제 페스티벌 그 인센티브로 어떤 게 있냐면요. 전매 비용 무료가 있고요. 입주 등기 후에 렌트 허용이 가능합니다. 지금 뭐 다운타운의 뭐 콘도에서는 입주 등기가 끝났는데 렌트를 허용하지 않는 콘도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근데 여기는 이제 입주 등기 후 렌트 허용을 가능하게 해주고요. 그리고 블라인드 무료 설치 해줍니다. 그리고 개발 분담금, development charge, 이것도 이제 캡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뭐 1 플러스 10까지는 이제 6,500불 플러스 HST, 그리고 2bed 이상은 9,000불 플러스 HST로 이제 캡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또 deposit은 그 5,000불, 예, 계약 시에 5,000불이고요. 30일 이후, 계약 후 30일 이후에는 구매 금액의 5%에서 납부했던 5,000불을 제한 금액을 계약 후 30일 날 납부하게 되고요. 계약 후 90일 있다가 2.5%, 180일 이후에 2.5%, 이런 식으로 쭉 해서 20%의 계약금 중도금 납입 스케줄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아까 전에 우리 그 분양 지원서의 1지망, 2지망을 이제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요. 지금 이제 builder 측에서 내놓은 그 유닛들이 이게 이제 해당 유닛입니다. 그래서 이것을 보시고, 그리고 도면을 보시고, 그리고서 이제 희망하시는 유닛을 1지망, 2지망으로 이제 층수는 저층, 뭐 중층, 고층 이렇게 표시하면서 쓰시면 되는데요. 내가 만약에 나는 고층, 난 2 플러스 10이나 3bed를 원한다. 그러면 그래도 그 노트란에 저희한테 그렇게 알려주시면 제가 그렇게 작성을 해갖고 보냅니다. 그래서 그러한 유닛이 나왔을 때 손님들에게 이제 따로 연락을 드리니까요. 지금 내가 원하는 사이즈가 없다 하더라도 알려주세요, 먼저. 그래갖고 분양지원서를 접수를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그리고 이제 구매 금액대를 보면은요, square feet당 한 1,050불 정도 선에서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네, parking은 아까 2bed 이상부터 구매 가능하다고 그랬죠. 그래서 구매 금액은 55,000불. 그리고 뭐 maintenance fee는 이제 square feet당 65센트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. 지금 현재는 international buyer의 구입은 허용하지 않고 있고요. 내일부터 접수지만 여의치 못해서 뭐 bank draft를 준비하지 못하시거나 영상을 늦게 보시고 분양 접수 시작일을 놓치셨다 하더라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워낙에 대규모 프로젝트라 분양 접수는 계속 할 예정이라고 살짝 귀뜸을 해 주었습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올린 그 Festival condo 영상 보시고요. 구매를 희망하시는 가정에서는 아래로 연락 주시면 최대한 원하시는 유닛을 받을 수 있도록 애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